2012년 모두를 경악해 만들었던 영화 프로메테우스. 이제 5년 만에 두 번째 영화 에일리언 커버넌트로 돌아옵니다. 이 영화를 보기 위해서는요, 알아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요, 우리가 에일리언 시리즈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죠. 에일리언 시리즈 같은 경우는 총 이렇게 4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에일리언 커버넌트 메가폰을 잡은 리들리 스콧이 에일리언 1의 감독을 맡았고, 그 뒤로는 제임스 카메론, 그리고 데이비드 핀처, 장피에르 주네까지 지금은 정말로 이렇게 거장이 되어 있는 감독들이 각각 이렇게 다른 개성으로 영화를 맡아왔습니다. 아무래도 뭐 감독이 다 다르다 보니까 색깔이 다 달랐죠. 그 중에서도 리들리 스콧이 메가폰을 잡은 에일리언 1을 보면요, 정말 이런 느낌이 들죠. SF 영화를 가장한 공포 영화다. 그런 느낌도 듭니다. 저는 처음에 영화를 봤을 때 아직도 잊지 못해요. 처음에는 외계인 영화인 줄 알고 봤는데 뭐 생각보다도 훨씬 더 잔인하더라고요. 학창시절 때 처음에는 아, 이거 스티븐 스필버그의 E.T.처럼 뭔가 외계인 영화구나, 막 총을 뿅뿅 쏘고 뭐 그런 영화가 아닌가 하면서 비디오방 <laughs> 가서 이렇게 비디오를 빌렸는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너무나도 다르고 굉장히 또 공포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임스 카메론이 감독을 했던 2편은 액션 위주였고, 또 핀처 같은 경우는 종교적인 이야기가 들어가면서 좀 난해하다는 얘기를 들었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피에르 주네가 감독을 맡았던 4편은 다시 한번 액션 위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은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누가 감독을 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영화의 색깔 자체가 이렇게 달라지게 되죠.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리들리 스콧이 이 에일리언 시리즈의 프리퀄 영화를 만들겠다 하면서 3부작을 선언을 하면서 이 영화를 만들게 돼요. 그 시작이 바로 2012년에 개봉한 프로메테우스였고, 그리고 원래 개봉하는 에일리언 커버넌트가 3부작에서 가운데에 있는 두 번째 영화죠. 그렇다면 여기서 또 프로메테우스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누가 감독을 맡느냐에 따라서 영화의 색깔이나 분위기 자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메테우스도 에일리언 1처럼 이렇게 SF 영화를 가장한 공포 영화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프로메테우스 얘기를 잠시 한번 해보죠. 고고학자들이 프로메테우스라는 탐사선을 타고 다른 행성에 가게 됩니다. 이곳에는 바로 인류의 창조자라고 불리는 엔지니어가 있는 곳인데,
Just one planet with a moon capable of sustaining life.
주된 목적은 바로 이 엔지니어들을 만나는 것이었고, 또 실제로 눈앞에서 보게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이 프로메테우스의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경이로운 영상미를 통해서 특별한 신비함을 선사하거든요. 뭐 영화 초반부만 보면 우와 하면서 넋을 놓고 보게 되는 장면들도 이렇게 뭐 나열을 하듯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만 했으면 SF 탐사 영화, 탐험 영화 이렇게 좀 진행이 될 수가 있었는데, 리들리 스콧은 그렇게 <laughs> 가만히 있지가 않죠. 영화 중반부에서 SF 영화에서 공포 영화로 선회를 해버립니다. 탑승객들이 우연한 기회를 통해서 이 엔지니어의 얼굴을 가져오게 되는데,
What is that on its head?
It looks like new cells.
DNA를 분석하니까 인간과 완전히 일치한단 말이죠. 중요한 것은 원래는 이 친구들은 만나러 온 것이었는데 실상 만나고 나니까 인간을 공격하고 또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선 장면들을 다시 설명해보면 바로 이런 거죠. 이 이유는 모르겠지만 창조주라고 하는 엔지니어들이 자신들이 만든 창조물, 인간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공격하는 사람을 나쁜 사람, 그리고 공격당하는 사람을 착한 사람, 이렇게 선과 악을 완벽하게 좀 나누기도 애매해요. 이것이 이제 프로메테우스의 두 번째 매력 포인트죠. 뭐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고 앞뒤가 없는 것이 좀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우리는 장면들을 이렇게 전개해서 스크린에 보여줄 테니까 너희들이, 관객 너희들이 좀 추론을 하고 토론을 해서 답을 좀 내봐라. 뭐 그런 식으로 영화가 좀 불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지 않고 딱딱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스포일러가 약간은 가미되는 부분인데 우리가 좀 한 장면을 두고 같이 보면서 토크를 해보죠. 등장인물 중에 한 명인 엘리자베스는 불임입니다. 그런데 우주선에서 임신을 하게 되는데 알고 보니까 뱃속에는 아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괴물 같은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엘리자베스도 이 괴물을 꺼내서 도망치려 하고 또 없애려고 노력하죠. 이런 식으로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엘리자베스도 결국은 이 시점에서 봤을 때 창조자죠. 그리고 괴물이 창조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엘리자베스도 이 괴물을 극도로 싫어하고 또 그것을 넘어서서 없애려는 움직임도 보이거든요. 결국 창조자는 자신이 만들었으면서 창조물을 왜 죽이려고 하나, 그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과 또 의문점을 영화 내내 이렇게 잔뜩 던지고 가는 영화라고 볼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 프로메테우스라는 영화는 창조자와 창조물 사이의 이 오묘한 관계를 다루는 것이 특징이고, 또 그러면서 스스로에게 아, 이거는 왜 이럴까? 얘들은 왜 이렇게 행동을 할까? 그런 부분들을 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가면서 보면 영화를 더욱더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메테우스라는 영화는 막 이렇게 미래의 총을 쏘면서 좀 가볍게 즐길 만한 SF 영화가 아니라 조금은 약간은 머리가 아픈데 거기서 좀 무서운 것이 가미된 공포영화, 호러 영화다. 우리가 좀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No animals. Nothing.
자, 그리고 이제 에일리언 커버넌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죠. 이 영화는 프로메테우스에서 수십 년이 지난 뒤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편의 프로메테우스와 크게 상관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크게 관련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메테우스 이야기를 잔뜩 이렇게 한 것은 아무래도 같은 시리즈이고 또 감독도 똑같다 보니까 세계관이 이렇게 공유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어쨌든 이번 영화의 줄거리는 이렇다고 합니다. 식민지 개척 의무를 위해 커버넌트호는 목적지로 향하게 되는데 그때 미지의 행성으로부터 신호를 감지하게 되고 그곳을 탐사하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상상을 초월하는 위협이 밝혀지면서 목숨을 건 최후의 탈출을 시도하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줄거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번 영화도 마찬가지로 SF 영화를 가장한 공포 영화입니다. 프로메테우스가 개봉했을 때도 이렇게 사전 지식 없이 가셨던 분들이 아, 이거 외계인 나오는 거구나, 스타트렉처럼 총을 뿅뿅 쏘고 뭐 그런 건가? 그렇게 생각하시고 갔다가 좀 쓴맛을 보신 분들이 많아요.
뭐 저도 그 중에 뭐 이렇게 좀 한 명이긴 했는데 어쨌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아, 이 시리즈는 이런 분위기로 진행이 되는구나, 색깔이 좀 이렇구나, 그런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또 혹시나 저같이 이렇게 겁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친구를 반드시 데려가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또 악몽을 꾸면 안 되니까 심야 시간은 반드시 좀 이렇게 피하시는 걸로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에일리언 프리퀄 시리즈 이야기를 열심히 해봤습니다. 개봉은 5월 9일 전야 개봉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그때 투표 열심히 하시고 에일리언 커버넌트 재밌게 친구들이랑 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그때 보고 와서 빠른 리뷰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나 저를 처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필빠였습니다. 안녕!